그 사람 찾아가도 내 님이 최고로다.
동지 섣달 첫달님이 모심하오. 지성이면 감천이라 꽃이 피네.
쓰리 쓰리 쓰리라 아리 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예!
얼씨구
좋다.
안아줘서 안아줘서 안아줘요. 찰떡궁합 우리로다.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예!
얼씨구.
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롯 야생마 신승태가 불후의 명곡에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29일 오후 6시 5분 KBS 불후의 명곡 윤명선 편 2부가 방송된 가운데 신승태가 가수 최수호와 우승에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이날 신승태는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위해 MBN 현역 가왕이 동료 최수호에게 직접 러브콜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강렬한 우승 후보 라포엠과 맞붙게 된 신승태는 최수호와 함께 유지나의 쓰리랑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신승태는 첫 소절부터 독보적인 보이스와 감성으로 전율을 끼치게 만들었고, 이어 특유의 주체할 수 없는 끼와 무대 장악력을 뿜어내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또한 신승태는 최수호와 완벽한 호흡은 물론 화려한 꽹과리 퍼포먼스와 춤까지 선보이는 등 완벽 그 이상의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이에 출연진들 모두 극찬을 쏟아내며 감탄을 아끼지 않기도 했습니다. 한편 신승태는 오는 4월 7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앨범 2025 신승태의 발라드를 발매합니다. 수록곡 사랑의 마지막에 이별이 숨어있다면 작사와 함께 뮤직비디오에서 직접 열연까지 펼치는 만큼 신승태 컴백을 향한 기대가 뜨겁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